안녕하세요. 책며들다의 책 읽어주는 사서 능평도서관 박혜림입니다. 여러분에게 지금 겪고 있는 불행을 원하는 미래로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유영광 작가의 비가 오면 열리는 상점입니다. 주인공 세린은 장마가 시작될 무렵 신비한 상점에 초대됩니다. 이 상점에서는 자신의 불행을 팔고 원하는 행복을 살 수 있는 특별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. 상점의 안내자 이샤는 그녀에게 상점의 규칙과 가능성을 알려주고 세린은 원하는 행복을 담은 구슬을 찾아서 모험을 시작합니다. 이 책은 상점을 배경으로 하는 동화 같은 판타지 소설이지만 내용은 지극히 현실적입니다. 어려운 형편으로 대학을 가기도 어려웠던 세린의 첫 번째 행복은 원하는 대학에 가는 것입니다. 원하는 대학을 가는 구슬을 통해 잠시나마 행복한 미래를 맛본 세린의 모험은 여기서 끝이 날까요? 세린이 상점들을 이용하고 그 속에 사는 도깨비들과 부대끼며 성장하는 과정을 따라가다 보면 행복이란 것이 단순히 원하는 대학이나 취업에만 한정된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. 어떤 이에게는 팔아버리고 싶은 불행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행복이 될 수도 있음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. 주인공이 구슬을 찾아가는 과정은 마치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예상치 못한 기회와 선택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. 그때 취업이 아닌 사업을 시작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? 지금보다 훨씬 나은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을까와 같은 생각은 결국 현실을 부정하고 싶은 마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 책의 저자는 생계를 위해 음식 배달 일을 하며 소설을 집필했다고 합니다. 틈틈이 지하철과 카페에서 쓴 이 소설은 크라우드 펀딩 프로젝트를 통해 많은 후원을 받아 출간되었습니다. 저자는 작가로 불리는 지금의 시간이 세린이 구슬 속에서 경험하는 세계와 같다고 말합니다. 저자는 이 책을 통해 지금도 힘겹게 세상과 맞서고 있는 모든 분에게 희망을 전하고 싶어 합니다. 그리고 독자들이 이 책을 읽고 더 이상 상점의 거래가 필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
소설가 한강이 노벨문학상을 수상하며 도서관에 새로 오시는 분들이 부쩍 많아졌습니다. 가볍게 읽으면서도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는 동화 같은 이야기, 비가 오면 열리는 상점에 방문해보세요.